에어컨 때문에 불이 날 수 있다고요? 에이, 설마.
실외기에서 펑 하더니 불이 붙더라고요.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서울의 한 상가 건물 옥상에서 발생한 화재, 바로 에어컨 실외기에서 불이 난 사고였습니다. 내부에 쌓인 먼지와 이물질이 과열되며 발화했고 순식간에 건물 외벽으로 번져 삼천만 원의 상당의 피해를 남겼습니다. 에어컨 실외기, 단순한 열 배출 장치가 아닙니다. 방치하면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건물환경 김연욱 대표 역시 한 방송에서 실외기 관리를 소홀히 하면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외기 화재는 왜 발생할까요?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원인입니다. 첫째, 열 배출 불량. 실외기는 뜨거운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장치입니다. 그런데 벽면에 너무 붙어 있거나 주변에 박스, 쓰레기, 낙엽 같은 가연성 물질이 쌓여 있으면 열이 빠져나가지 못해 과열됩니다. 마치 뜨거운 찜질방에 갇힌 것과 같죠. 둘째, 먼지, 기름때 누적. 실외기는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 오염에 매우 취약합니다. 미세먼지, 음식점, 기름때, 공사 분진 등이 팬과 모터에 달라붙으면 열을 더 쉽게 흡수하고 방출은 막습니다. 청소 없이 방치된 실외기는 화재 위험물이나 다름없습니다. 셋째, 전선 노후 및 누전. 오래된 실외기는 내부 전선이 닳고 피복이 벗겨지기 쉽습니다. 덜컹거리는 소리나 심한 진동이 느껴진다면 전기계통에 이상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로 계속 쓰면 스파크가 튀고 결국 화재로 이어집니다. 실외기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관리가 생명입니다. 정기적인 점검과 청소만으로도 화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과 건물의 안전을 위해 실외기 관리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건물의 가치를 지키는 전문가 한국건물환경이 함께하겠습니다.